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 강문경이 드디어 새로운 엠비 제작에 돌입했다는 사실. 그런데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뮤직비디오가 아닙니다. 왜냐고요? 바로 대한민국 최고의 방송사 중 하나인 엠비엔과 손을 잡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연출을 맡은 인물이 누구냐 하면 바로 대한민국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의 전설적인 연출자 서혜진 피디입니다. 그녀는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성공적으로 이끌며 수많은 트로트 스타를 탄생시킨 장본인인데요. 그런 그녀가 강문경의 엠비 연출을 맡았다는 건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한 뮤직비디오를 넘어선다는 걸 의미합니다. 게다가 역대급 제작비가 투입된다고 하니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세트, 영화 같은 연출, 그리고 강문경의 감성적인 가창력이 더해져 그야말로 완벽한 작품이 탄생할 예정입니다. 강문경의 새로운 뮤직비디오는 어떤 모습일까요? 이번 작품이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어떤 무대와 퍼포먼스를 보여줄까요? 그리고 강문경 아니면 아무도 아니다 라는 강렬한 슬로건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강문경, 엠비엔과 함께 엠비 제작, 서혜진 피디가 직접 연출, 역대급 제작비 투입, 강문경 아니면 아무도 아니다. 트로트 황태자 강문경, 대형 프로젝트로 돌아오다. 트로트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대세 강문경이 새로운 뮤직비디오 엠비 제작을 공식 발표하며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다. 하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뮤직비디오 제작이 아니다. 엠비엔과의 협업, 서혜진 피디의 연출, 그리고 역대급 제작비 투입까지 그야말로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상 전례 없는 초대형 프로젝트가 탄생할 예정이다. 일. 강문경 아니면 아무도 아니다. 이번 엠비의 의미는? 이번 엠비의 제목이자 슬로건인 강문경 아니면 아무도 아니다 는 단순한 문장이 아니다. 이는 강문경이 가진 음악적 색깔과 무대를 향한 진심을 담고 있다. 그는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는 아티스트다. 강문경은 데뷔 이후 꾸준히 실력을 갈고 닦으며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최근 들어 트로트 시장이 더욱 다채로워지면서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실히 각인시키려는 그의 노력이 이번 엠비에 그대로 반영될 전망이다.
이번 엠비는 단순한 영상이 아닙니다. 강문경의 음악적 정체성과 앞으로의 방향성을 보여줄 작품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이름에 걸맞는 최고의 퀄리티를 기대해주세요. 관계자 인터뷰 중 이. 엠비엔과의 협업 방송사 최초의 초대형 트로트 엠비 프로젝트. 트로트 관련 방송과 콘텐츠 제작에 있어 독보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엠비엔 이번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는 사실도 주목할 만하다. 엠비엔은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해 트로트 열풍을 이끌었고 다채로운 음악 프로그램과 공연을 기획하며 장르의 대중화를 주도해왔다. 그리고 이번에는 한 명의 아티스트에 집중한 초대형 엠비 프로젝트를 통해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다. 그렇다면 엠비엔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강문경의 무한한 가능성, 그는 신세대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서 다양한 연령층을 사로잡는 매력을 지니고 있다. 트로트의 진화, 단순한 전통적인 음악 스타일을 넘어 더욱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감각을 담아낼 계획이다. 대중과의 소통, 방송사 차원에서 팬들과 더욱 긴밀하게 소통할 기회를 마련하고 트로트 시장을 한층 더 확장하려는 전략이다. 엠비엔 측 관계자는 강문경이 가진 음악적 재능과 스타성이 충분히 대형 프로젝트를 이끌어갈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단순한 뮤직비디오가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전했다. 삼. 서혜진 피디, 강문경을 위해 직접 연출 나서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대한민국 최고의 연출자 서혜진 피디가 이번 엠비의 메가폰을 잡았다는 점이다. 서혜진 피디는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불후의 명곡 등 대한민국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황금기를 이끈 주역 중 한 명으로 그녀가 연출하는 콘텐츠는 늘 화제가 된다. 특히 감각적인 연출과 서사적인 스토리텔링으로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능력을 가진 그녀가 이번 엠비에 참여한다는 소식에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그렇다면 서혜진 피디가 연출하는 이번 엠비는 어떤 스타일일까? 스토리텔링 중심, 단순한 퍼포먼스 영상이 아닌 하나의 드라마 같은 서사를 담을 예정. 강문경의 매력을 극대화, 기존의 무대 위 모습과는 또 다른 감성을 담아낼 계획. 역대급 스케일, 고급스러운 세트와 웅장한 연출이 기대되는 부분. 서혜진 피디는 강문경은 그 자체로 완성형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영상미를 선보이겠습니다. 라고 포부를 밝혔다.
사. 역대급 제작비 투입, 화려한 스케일 기대. 이번 엠비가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역대급 제작비가 투입된다는 점이다. 일반적으로 트로트 뮤직비디오는 비교적 단순한 연출과 저예산으로 제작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한편의 영화 수준으로 기획되고 있다. 최고급 촬영 장비 사용 포케이, 에이트케이 고해상도 카메라 활용, 해외 로케이션 촬영 가능성, 트로트 엠비 최초로 해외에서 일부 촬영 진행, 전문 배우 및 댄서 섭외, 더욱 화려한 연출을 위해 톱 배우 및 댄서 기용. 한 관계자는 이번 엠비의 제작비는 기존 트로트 엠비의 십 배 이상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문경이 주연을 맡는 하나의 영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고 밝혔다. 오, 강문경, 나는 트로트의 미래를 보여주겠다. 이처럼 초대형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가운데 강문경은 남다른 각오를 다지고 있다. 그는 이번 엠비는 단순한 한 곡의 뮤직비디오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작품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트로트를 사랑해주시고 저 또한 그 애정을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라고 전했다. 또한 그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트로트도 케이팝처럼 글로벌 시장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 별표 별표이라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다. 육. 공개 일정 및 기대 효과. 현재 엠비는 촬영 준비 단계에 있으며 오는 상반기 내로 공개될 예정이다. 관계자들은 단순한 뮤직비디오 공개를 넘어서 특별 방송과 다큐멘터리 형식의 메이킹 필름도 함께 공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번 엠비는 강문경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동시에 트로트 시장이 더욱 넓어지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방송사와 대형 연출자가 함께하는 만큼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 강문경의 도전. 강문경의 새로운 엠비 강문경 아니면 아무도 아니다 는 단순한 뮤직비디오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다. 엠비엔과 서혜진 피디, 그리고 역대급 제작비 투입까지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탄생할 최상의 결과물. 그의 도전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대한민국 음악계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과연 강문경은 이번 엠비로 또 한 번 트로트계를 뒤흔들 수 있을까? 그 답은 곧 공개될 엠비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